자, 조채훈입니다. 지금 가로 영상이 아니고 세로 영상으로 이거를 찍도록 부탁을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촬영 PD는 사계절 방수의 홍보팀장입니다. 자, 카메라를 건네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무튼 의도가 있는 실수라고 보신다는 거군요.
제가 이 방법을 사실 오늘 배웠지만은 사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로프 사리는 것은 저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한 뼘, 제가 한 뼘은 20cm 정도인데 이걸 왼손에 남겨뒀습니다. 그리고 뭐 팔 뻗어봤자 제 키죠. 그런데 이 두 손가락 사이에 이걸 낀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는 목 뒤로 제가 이렇게 넘겼습니다. 자세는 뭐 가장 편하게 이렇게 약 30m 이상 되는 로프일 경우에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또 펼쳤죠. 그리고는 또 목 뒤로 넘기는 겁니다. 그리고 또 팔 내립니다. 이 손가락은 그대로 엄지와 검지 사이에 그대로 이렇게 하고 또 넘깁니다. 그리고 또 왼손은 두고 오른손에 이걸 또 확인합니다. 이것을 오늘 제가 외부 강사한테 또 지도를 받기를 이 방법을 지도를 받은 것입니다. 이게 지금 우리 김 사장님한테 지도를 받았지만은 사실은 무서워서 제가 질문을 못했죠. 근데 또 그대로 반복. 근데 이게 빨리 하려 하니까 이렇게 쳐져버리고 목 뒤로 그냥 넘어가 버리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물어봤더니 이걸 소방관들은 이 연습을 계속 그냥 똑같은 이걸 저도 또 놓쳤죠. 이 놓치는 게 연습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소방관이 오늘 알려주시더라고요. 소방관들도 요게 잘 안 돼가지고 반복 훈련을 계속 시킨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를 우리 김 사장님한테 지도를 받았지만은 혼자 해보다가 안 되더라고요.
있는 제도는 맞고
잘. 이게 뒤에서 보면 뒤로 쳐져버리는 거예요. 그랬었는데 뒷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또 왼손은 항상 그대로 고정 이렇게 하고 또 넘기고, 그리고 이 자세를 이렇게 잡는다고 잡아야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이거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듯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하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지금 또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방법을 쓰지 않을 거예요.
카메라 기자와 촬영 기자.
제 로프가 긴 로프는 제가 130m, 짧은 로프는 75m 짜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100m 짜리가 몇 개 있는데, 지금 이렇게 또 놓쳤죠. 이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연습을 계속 한다고 하더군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넘기고 또 이 자세를 잡고 왼손 놓고 또 왼손으로 잡고 또 넘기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손가락으로 다시 동작을 약간 바꾸겠습니다. 안점에서 앞으로 갈게요. 요 보시면 여기에 있는 로프를 한번 보십시오. 이 모양을 보십시오. 이게 결국에 다 전체가 이렇게 끌려서 오기 때문에 이렇게 오다가 어느 정도까지 오면 이놈이 이렇게 끌려서 와요. 이렇게. 그래서 혼자 작업할 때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예쁘게 사리는 방법을 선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체력 소모가 돼버려요, 나한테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하는 것들을 다른 영상에서 로프를 엉망으로 만들어 놓죠. 그런데 그 로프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 그건 이렇게 엉키는 일이 없다는 겁니다.
안에 있는 기자들을
엉켜 보여 있어도 순서대로 그 로프가 쌓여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체할 때, 풀 때, 로프를 내릴 때 전혀 이런 현상이 없다는 겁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지금 요거는 로프가 한 3조, 색깔이 같은 게 3조, 4조 이렇게 있을 경우에 창고에 예쁘게 정리할 때 요 방법을 쓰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로프가 자일은 아직 3개 뿐이라서 이렇게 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요 리듬을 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또 머리 위로 넘긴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입으로 요거 말을 외웁니다. 복창을 합니다. 안 그러면 제가 헷갈려 버리더라고요. 젠장 키가 작아서 로프 100m 짜리도 이렇게 아마 두껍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가 방금 까먹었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안 되는데 제가 무심결에 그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검찰 입장에서는
아이고, 이렇게 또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하겠어요. <laughs> 아이고, 우리 오늘 촬영하시는 PD께서도 제가 아마 웃을 겁니다. 이렇게 하고 또 머리 위로 좀 넘길 준비 이렇게. 네네, 지금 제가 잘하고 있죠. 네네, 입으로 복창을 하니까 이제는 놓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팔을 뻗는 게 낫네요. 네네. 이렇게 팔을, 근데 이렇게 하니까 이렇습니다. 어깨 뒤로 흘러버리는 현상이 지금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느슨하게 하면 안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다시 여기서 목 가까이로 자세를 잡고 팔을 내리고 간격을 유지하고 이렇게 하고 머리 뒤로 넘기고 또 차렷하면서 이 자세를 길이를 조금 더 길게 하고 또 어깨 뒤로 넘어갑니다. 또 이렇게 흘러내리는 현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자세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뻑뻑하는 것은 아까 우리가 로프 작업 끝낸 부분에 우리 사부님께서 청소를 마무리 하시는 중이셨네요. 제가 먹던 물병을 지금 사부님께서 마지막으로 던지고 현장을 철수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배운 인명구조대원한테 배웠습니다. 오늘 인명구조대원 중에서도 강사, 인명구조대원 10년 경력 강사한테 오늘 직접 개인지도 받았습니다. 로프 사리는 방법에 대해서. 근데 방금도 이 목 흘러내리는 현상을 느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결국 이렇게 잡고 팽팽하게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그분이 오늘 하시는 말씀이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 반복적인 연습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이고, 저는 이거 못하겠습니다. 아이고, 저는 이 방법을 아이고 못 써먹겠네요. 제가 투덜대는 걸 우리 사부님께서 보셨습니다. 자세를 똑바로 다시 해야 되겠네요. 이게 100m인데 묵직합니다. 그러니까 이 로프를 다 사릴 때까지 내가 이걸 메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이 바보 같은 거 내가 왜 하겠습니까? 아이 참, 사부님은 폼도 중요하다 이러셔가지고 로프를 항상 예쁘게 사리라고 하시는데, 아이고, 저는 이 짓을 못하겠네요, 정말. 아이고, 아이고, 같이 이걸 메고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빨리 해야 되는 게 무거워서. 자, 이렇게 계속 제가 어깨 뒤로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서 조금 팽팽하게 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지금 이제 돼가고 있죠. 다시 이렇게 또 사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늘에 서 있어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를 보시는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좀 예쁘게 달아주시고
됐다. 이제 스톱!
스톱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정도 길이에서 스톱하라고 하신 말씀 이제부터 강의를 청해 듣겠습니다. 여기서 꺼낼 때 아주 주의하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내릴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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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네네, 이렇게 해서 예쁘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예쁘게 추리고,
절반 절반이지.
네,
그 다음에 이 허벅지를 왼발 허벅지를 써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일단 한 바퀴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한 바퀴를 혼자서 돌릴 방법이, 예, 이렇게 잡고 하고
허벅지를 써가지고. 네. 그때 왼발을 써야지.
이렇게, 아이고 허리야, 이렇게 왔습니다.
한번 꽉 당겨.
확 당겨,
꽉 당겨야 돼, 꽉.
꽉 당겨.
또 위로 한 번 더.
이 로프의 위로.
이 예.
이때 놓칠 수가 있어서 왼발을 썼는데도,
그때 왼발을 써야 돼. 이렇게 왼발을 올려야 돼. 왼발 위에다 이렇게.
왼발 위에 로프를 올려라.
예.
이렇게 올려도 제가 힘이 없어서 서 있지를 못하겠습니다. 앉은 거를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위에 왔고 당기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왼 무릎 위에 올리고 다시 이 로프를 찾아서 한 번 더 당기면서 또 감고.
꽉 당겨. 예. 한 번 더. 꽉 당겨. 예, 됐습니다. 이제 예.
됐습니까?
예. 또 이 구멍 사이로.
이 구멍 사이로
손 빼고.
손 빼고,
구멍 사이로.
요렇게 잡고 이렇게 당겨라. 네, 당기고 남아있는
이렇게 하면 되잖아.
요 로프의 끝을 왼손에 잡고 있는 이 부분에 넣어서 당기면
들어. 당기고.
여기서 마무리는 어떻게?
이거 그냥 여기서 옥매듭.
옥매듭으로.
여기를 하나, 여기를 하나, 여기를 하나, 옥매듭.
옥매듭. 네. 네. 아, 네네네. 네.
그렇게 해야 짱짱해요.
이렇게 해서 옥매듭으로 마무리를 하면, 이 로프가 한 5조가 만약에 있다 이러면 우리가 보관할 때 장소가 문제가 되겠죠. 그럴 때는 이 로프를 창고의 벽에다가 걸 수 있다. 걸어서 보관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는 아주 필요한 것 같습니다.
FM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FM으로 우리 사부님의 동작을 한번 여러분들 보시겠습니다.
처음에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100m나 이런 게 한 줄로만 하면은 힘드니까 끝줄 두 줄을 그냥 한번 묶어줘. 이렇게 묶어서 얘를 처음에 길게 뺀 거는 아 이게 끝줄이란 거를 바로바로 알 수 있게끔. 그래서 더 길게.
예.
절반 확인.
절반 확인.
이때 보시면 여기를 해서
아, 두 번, 세 번, 나.
아니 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아주 지금 이제 FM을 보셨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로프의 정돈된 상태가 지금 제가 로프 사린 거하고는 완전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사린 로프는 약간 두껍기도 했지만 제가 키가 작아서 이렇게 지금 짤막하게 짧게 됐죠. 그래서 이제 사부님은 역시 저보다는 훨씬 널씬하게 지금 이게 마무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예, 로프가 5조, 6조 이렇게 만약에 있다 하면은 결국 이건 굉장히 필요한 기술이다. 로프 정리하는 것도 정말 우리 로프 타는 사람들한테는 일의 약 30%는 중요도가 여기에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로프를 설치하는 것도 로프 다루는 사람들한테 기술이지만 마무리했을 때에 로프를 정리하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금 로프를 사릴 때 손가락에 느끼는 그 감촉들이 로프가 오늘 손상이 됐나 손상이 되지 않았나 이것까지 점검하는 일을 포함하거든요. 그 점을 꼭 우리 기억하기로 합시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뭐 악플 달아도 됩니다. 뭐 저는 거기 욕하고 섭섭해하지 않아요. 감사합니다.